화창한 키르기스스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키르기스스탄은 환대와 특별한 자연으로 잘 알려진 그림 같은 나라입니다. 이곳에서 여러분은 다음과 같은 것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다양한 풍경, 따뜻하고 화창한 날씨, 유목 생활과 전통의 기원에 대한 경험, 밝고 잊지 못할 기억들. 온화한 성격과 개방적이고 친절함으로 유명한 주민들이 있는 저희의 아름다운 지역들을 방문하여 도시의 혼잡과 소란스러움으로부터 벗어나 보세요. 저희의 여름 목초지는 모든 손님들을 따뜻하게 맞이할 것이며 손님들에게 빛으로 가득 찬 느낌을 남길 것입니다. 저희의 목초지들은 굉장히 아름다운 지평선을 열고 실크로드 시대의 고대 전설들로 여러분을 즐겁게 해드릴 것입니다. 신나는 등산을 통해 산의 굉장한 아름다움을 즐겨보세요. 여러분은 여기 키르기스스탄에서 세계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들 중 일부를 보실 수 있으며 얼지 않는 호수들에 놀라고 저희의 빠른 산악 강들을 따라 눈표범이 자유롭게 돌아다니던 곳들을 방문하게 될 것입니다. 태양이 사는 곳, 전설들이 살아 움직이는 곳, 중앙아시아의 심장이 뛰는 곳. 엄청난 것들을 발견할 수 있는 키르기스스탄! 여러분을 키르기스스탄으로 환영합니다.